두유 먹고 슈퍼맨으로 변신하는 거야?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지구용사 이도훈. 오, 와, 오, 도훈 잘한다. 그래, 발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잘하네, 잘하네. 멍게. 도훈아, 넘어져서 깜짝 놀랐지? 어디 아파, 도훈이는? 도훈이는 여기? 허벅지 아파? 손도 아파? 어이구야. 킥보드야, 괜찮아? 도훈이가 이렇게 어루만져줘서 킥보드 금방 나았을 거야. 킥보드 이제 안 아플 거야. 괜찮아. 까마귀는 어떻게 울어? 까까 까마귀 보러 가자. 어머! 저기 까치 있네. <laughs> 까치 그렇게 점프했어? 응. 나 추우니까 모자 좀 쓰자.
엄마, 엄마.
엄마도 옆에 타? 알았어.
어.
어, 비행기다. 아시아나 비행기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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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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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위, 위.
아빠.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남.
위, 위.
맘마.
맘마죠?
응.
알겠습니다. 맘마 얼른 드리겠습니다. 누른가?
맘마.
밥 먹고 싶다는 거지? 너 말은?
치워? 아, 국물 먹고 싶어? 어이구, 다 흘리겠다. 아유, 다 흘렸네, 다 흘렸어. 도훈아, 수저로 먹을까? 국물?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엄마 전화하면 시끄러워? 도훈아, 엄마 이모랑 전화해도 돼? 안 돼? 시끄러워? 도훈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조용히 해야 돼? 크게.
이아빠.
이번엔 작게.
이아빠. 이아빠.
이리 와봐. 더 크게.
이아빠.
이리 와봐. 이번에는 예쁘게.
이아빠.
<laughs>
이아빠. 이아빠. 이아빠.
아프다. 살살.
응.
고기 먹었어? 잘했어요. 여기 콕 했어?
응.
아이고. 조심해.
응.
도훈이가 조심하지 않았잖아.
응.
응? 도훈이가 조심히 해. 살살. 천천히 해. 장난치면 안 돼. 포크 휘두르면 안 돼. 방금처럼 여기 콕 아야 하잖아. 알았지?
아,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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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이 맛있나 봐. 볼이랑 귀리 들어가니까.
위위, 위위, 위위.
<laughs> 도훈 동절?